네, 약빨고 한 이슈 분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정용진 절세 전략이에요. 지난 영상에서 정용진 회장은 증여와 양도거래 시 세금은 동일하다. 그렇지만 왜 번거로운 양도거래를 선택했는가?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란 얘기 드렸죠. 오늘은 왜 지금 양도를 선택한 건지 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지금인지는 조금 생뚱맞을 수 있지만은 계열분리 발표를 했기 때문이에요. 계열분리 발표를 작년 10월 30일 날 신세계그룹은 이마트랑 신세계백화점 계열분리를 공식 발표했어요. 지금까지는 신세계그룹 아래 이마트와 신세계가 있었지만은 이제는 두 회사가 독자적인 길을 걷겠다는 거예요. 신세계그룹은 처음부터 독자적으로 생긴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삼성그룹의 한 사업부였어요. 91년도에 이명희 회장은 삼성그룹으로부터 분리독립 발표를 했어요. 자, 근데 재밌는 거는 분리독립 발표는 91년도에 했는데 실제 계열 분리가 된 거는 거의 6년이란 시간이 흘러서예요. 이 내용은 2015년 신세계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최근 사업보고서에선 이 내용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명희 여사는 이렇게 분리 발표를 하고 오랜 기간 동안 분리되지 못했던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같은 사람은 분리 독립 발표와 실제 분리의 차이가 큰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만은 이명희 여사는 이거에 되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열 분리 발표를 했을 때 아, 이번에는 신세계그룹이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계열 분리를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계열 분리와 계열 분리하지 않은 거의 가장 큰 차이는 두 회사의 지분 관계인데요. 지금은 이명희 여사가 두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주식을 정리하는, 그렇기 때문에 계열 분리를 위한 주식 정리였어요. 두 번째는 이마트 주가가 저점인 걸로 판단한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설명드릴 수 있냐면은 지난편에 정용진 회장이 2020년도에 주식을 8.22% 증여받은 내용을 얘기 드렸잖아요. 당시에 증여세는 세금은 약 1,900억 원이었을 거예요. 이 주식 8.22%를 지금 증여받았다면 세금은 880억만 납부하면 됐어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지난 5년 사이에 주가가 55% 하락했거든요. 자, 지금 이번에 주식 거래량 규모는 지난번보다 더 큰 10%예요. 시장 가격은 1,783억 원. 만약에 주가가 빠지지 않았던 2020년도의 주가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시장 가격은 3,900억이에요. 대주주 간의 주식 거래는 20% 할증 거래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 주식을 매입해오기 위해 필요한 돈은 4,700억이에요. 돈이 없어서 증여를 받는다고 치더라도 증여세를 내더라도 2,340억이죠. 정용진 회장의 재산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번에 주식을 사왔던 2,140억과 비교해 본다면은 주가가 올라간다면 주식을 사오는 것도 어렵고 증여세를 내는 것도 어렵고 감당이 불가하다는 거예요. 자, 지금 순식간에 세금 얘기 나왔잖아요. 아마 이번 거래에는 세금에 대한 계산이 분명히 들어갔을 거예요. 절세 플랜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머니인 이명희 여사의 나이는 1943년생이에요. 만으로 81세. 증여를 생각 안 할 나이가 증여를 생각하실 나이죠. 재산이 많지 않더라도 부모님이 나이가 드시면은 혹시 발생할 세금이 없나 걱정하잖아요. 하지만 이명희 여사처럼 부자라면은 지금 나이에는 세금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양도를 선택한 이후에 양도와 증여의 차이 얘기 드렸었잖아요. 자, 주식은 이명희 여사에게서 엄마에게 넘어갔어요. 자, 양도와 증여의 차이는 현금 소유주라는 얘기를 드렸잖아요. 정용진한테 있던 현금이 이명희 여사에게 간 거예요. 2140억이. 자, 지금부터는 추정의 영역이에요. 엄마가 가지고 있는 2140억, 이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알거나 예측하게 된다면은 이번 거래의 배경을 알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사회 환원에 쓴다예요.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이마트라는 기업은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은데 아들은 보니까 재산이 충분히 많은 것 같아. 재산은 더 이상 물려주고 싶지 않아. 이런 부모님들이 없을 것 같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삼성문화재단, 현대차 정몽구재단, LG재단, 물론 재단을 설립하는 목적과 이유 등이 다양했지만은 결론은 똑같아요. 가진 재산 중에 일부분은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일부분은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을 한 재벌들은 많이 있었고 이명희 여사도 이 돈 중에 일부를 아마 사회 환원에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남매 간 재산 배분이에요. 이명희 여사는 아들, 딸 하나씩 있거든요. 정용진과 정유경이라고. 정용진에게는 이마트를 주고 정유경에게는 신세계백화점을 줬다고 해요. 근데 이 신세계그룹의 증여는 조금 특이해요. 최초 확인된 거래는 1998년이에요. 엄마인 이명희 여사가 보유하고 있던 신세계 주식을, 이 당시엔 주식이 갈라지기 전이었어요. 50만 주를 증여했는데 당시 가액은 100억 원이었다고 해요. 이거를 100% 무상증자한 것과 이마트와 신세계 분할된 거 이렇게 계산해 본다면 현재 가치로는 약 830억이에요. 이 주식을 아들에게만 줬어요. 여기서 하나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은근히 중요합니다. 기억해 놓으세요. 98년도 당시에 이명희 여사의 나이는 57세, 정용진은 32세였어요. 이마트그룹은 또 한 번의 증여를 하거든요. 정재현 씨라고 정용진과 정유경의 아빠예요. 이번에 양도거래를 한 이명희 여사의 남편 되겠죠. 이병철 고 삼성 회장의 사위 되는 사람이에요. 신세계 주식을 마찬가지로 증여해줘요. 근데 금액이 달라요. 정용진에게는 4,800억 원어치, 정유경에게는 3,600억 원어치 주식을 줘요. 아들에게 좀 돈을 더 준 거죠. 반면에 2018년에는 아빠가 딸한테만 증여를 해요. 신세계 인터내셔널 주식을 주는데 당시 증여 가격은 1,900억 정도가 돼요. 엄마는 아들에게 더 주고 아빠는 딸에게 더 주고, 이런 거래가 2020년에 또 한 번 있어요. 이 당시에는 엄마가 아들과 딸에게 주식을 주는데 8.22%씩 주는 거는 똑같은데 준 주식이 달라요. 아들에게는 이마트를 물려주기로 했으니까 이마트 주식을 주고 딸에게는 신세계 주식을 물려줘요. 똑같은 8.22%지만은 가격이 달라요. 이마트 주식은 3천억 정도 했고요. 신세계 주식은 1,700억 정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에 걸쳐 증여를 하는데 아들과 딸에게 계속 다른 금액을 증여해 줬다는 거예요. 자, 이건 며칠 전 상황이에요. 이명희 여사에게는 주식이 두 개가 있어요. 이마트 주식 10%와 신세계 주식 10%. 평가액으로 따지면 약 1,800억과 1,300억이에요. 정유경에게 다른 현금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번 거래로 밝혀진 거는 정용진에겐 현금이 2,140억 있었어요. 자, 이거를 양도 거래를 했기 때문에 정용진에게 이마트 주식이 오고 엄마에게 현금이 2,140억이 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 시장에서는 이걸 되게 궁금해요. 엄마가 가진 신세계 주식을 분명히 딸한테 넘겨줄 건데 이건 명확한 것 같아요. 거래 방법을 어떻게 할 건지가 궁금하다는 거예요. 이거를 증여를 하게 된다면 증여세 780억을 내야 되고요. 오빠처럼 주식을 사온다면은 1,560억을 주고 사와야 돼요. 과연 이러한 돈이 있을까? 이런 궁금증 때문에 엄마에게 넘어간 2,140억이 여동생, 정용진 입장에선 여동생이죠. 여동생을 위해 일부 사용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이게 다른 재벌들에선 찾아보기 어렵지만은 정용진과 정유경의 사이는 좋기로 매우 유명해요. 정용진이 고현정과 이혼하고 나서 자식들을 위해서 정유경이 엄마 역할을 충분히 해줬다는 얘기도 있고요. 어쨌든 다른 재벌가에 비해 가지고 사이가 되게 좋기는 해요. 물론 사이 좋다고 유명했던 재벌들도 재산을 나누는 과정에서 싸움이 난 경우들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번에는 만약에 이 현금 어떻게 쓸지 모르잖아요. 이 현금 중에 일부는 여동생을 위한 재산 배분에 사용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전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3번 세대 생략 증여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 세 가지 모두를 위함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오늘 여러분들이 1번과 2번은 금방 이해하셨을 텐데 3번 세대 생략 증여를 모르실 것 같아서 이 부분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세대 생략 증여라는 거는 엄마가 자식에게 증여를 하고 자식이 또다시 자기 자식에게 증여를 할 수 있어요. 물론 세금 내고 세금 내고 세금을 내야 되겠죠. 하지만 이명희 여사가 정용진에게 돈을 주지 않고 바로 손자 손녀에게 돈을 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세대 생략 증여라는 거예요. 자, 정용진에게 현금 2140억이 있었잖아요. 이거를 엄마에게 주식을 증여받았다면 증여세를 1070억 내고 현금이 1070억 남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증여 거래를 하지 않고 주식 양도 거래를 했잖아요. 주식이 온 대신에 엄마에게 현금이 2140억 가 있는 상태예요. 이거를 가지고 비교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정용진에게 현금이 2140억이 있었어요. 엄마가 주식을 증여해주면은 증여세 1070억을 납부하면서 현금은 1070억으로 줄어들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정용진의 아들, 딸, 이명희 여사에게 보면 손자, 손녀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현금 증여를 해주게 된다면은 증여세를 납부하고 남은 현금은 535억이 될 거예요. 이거를 다 다시 이번 거래로 이거는 가정한 거예요. 주식을 증여하고 현금을 증여한다면 가정한 거고, 이번처럼 주식을 양도하면서 엄마에게 정용진에게 있던 현금이 2140억 넘어간 상태예요. 이거를 세대생략 증여를 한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세대생략 증여를 하게 되면은 증여세를 한 번만 내도 되거든요. 증여세를 한 번, 두 번 내던 거에서 한 번만 내는 대신에 가산세를 물어야 돼요.
니네 이렇게 증여를 했다면 내야 될 세금 있잖아. 그런 것 때문에 성년의 경우에는 산출세액의 30%, 미성년의 경우는 산출세액의 40%를 가산세를 내야 돼요. 정용진에게는 현재 성년의 자녀와 미성년의 자녀가 있거든요. 이걸 한번 계산해 보면은 성년의 자녀에게 1070억, 미성년 자녀에게 1070억 증여한다고 가정하면은 산출세액은 535억이에요. 여기에 성년 자녀는 가산세 30%, 미성년 자녀는 가산세 40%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이명희 여사가 손자 손녀에게 2140억 현금 증여를 했을 때 손자 손녀에게 현금이 약 700억 가게 돼 있어요. 아까 계산한 주식 증여와 현금 증여를 통한 거래에서 535억이었잖아요. 이것과 비교한다면은 차액이 160억 정도 발생해요. 물론 이거는 제가 거래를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한 거고 자녀 숫자와 실제 증여 시점에 따라서 차액은 좀 더 크고 자세한 상담은 역시 세무사에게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세대생략 증여 가능성을 높게 보는데 반해서 아닐 거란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실제 언론에서 아직 세대생략 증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경우는 없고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사실 무근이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아마 아직까지 현금은 이명희 여사한테 아직 가지도 않은 상태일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무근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예측해 보자는 거죠. 정용진 회장은 젊은 시절부터 현금 부자였던 걸로 유명했어요. 아까 은근히 중요하다고 했던 부분 다시 떠올려 볼게요. 98년도에 첫 번째 증여라고 할 때, 제가 알고 있는 첫 번째 증여 할 당시에 이명희 여사의 나이는 57세였어요. 57세인 엄마가 32살인 자식을 위해 재산을 증여했던 거죠. 시간이 흐른 2025년도예요. 지금에 와서 이명희 여사의 나이는 많아졌죠. 정용진 회장의 나이가 지금 현재 58세예요. 엄마가 자기에게 재산을 줬던 때와 나이가 비슷해진 거예요. 정용진 자녀 중에 <laughs> 나이가 가장 많은 친구는 정해찬 씨로 현재 28세예요. 신세계그룹이 98년도에 일찌감치 증여했던 거를 고려해 본다면은 이번에도 증여에 대한 계획이 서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정용진 회장은 젊은 시절에 현금 부자로 유명해서 당시 삼성전자 지분을 0.2% 정도 취득해요. 이 자금의 출처는 알 수는 없어요. 그냥 삼성전자 지분을 보유했던 적이 있어요. 가장 마지막에 알려졌던 게 0.16% 정도인데 지금 가격으로 따져도 5천억 정도 하게 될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정용진 회장은 30대 시절에 신세계 지분을 취득한 적이 있어요. 장내 매입을 했는데 당시 들어간 금액은 700억 정도예요. 세대생략 증여를 통해서 손자 손녀들에게 현금을 주는 이유, 사실 설명이 필요할 건지 모르겠어요. 현금이 왕이라는 건 다들 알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마트 양도 거래 이유는 계열 분리로 지분 정리가 필요했던 것 같고, 주가도 바닥이었던 것 같고, 가진 현금은 있고, 그렇다면 이 현금을 어떻게 할 건지 절세 플랜을 계획할 수도 있고요. 아까 설명드렸던 사회환원과 여동생을 위한 배려 모두가 다 섞여 있을 수 있어요.
다음 이야기는 정용진 회장이 주가 바닥을 확신하는 이유예요. 사실 인터넷 유튜브에 보면은 정용진 회장의 경영 실패에 대한 사례들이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과거는 묻지 마세요. 정용진 회장은 최근에도 G마켓을 알리와 합작법인을 세우거나 이번에 트럼프를 만나러 가면서 뭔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궁금은 해요. 가능할까? 정용진 회장이 지금까지 잘못했지만 이번에는 잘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들. 주가를 예측하진 않고요. 정용진 회장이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랑 사람들이 왜 갸우뚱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설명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